미디어와 영상에 늘 노출되어 있는 우리의 아이들, 생각하는 힘을 기르고 자신의 생각을 글로 적는 훈련이 필요합니다. 이번 통합아동부에서는 바른 세계관으로 생각하고 글을 쓸 수 있도록 IBY 논술 강사를 초청하여 유익하고 재미있는 프로그램을 준비했습니다. 첫 번째 주, 글쓰기의 기본. 두 번째 주, 일기 쓰기. 세 번째 주, 독후감 쓰기. 네 번째 주, 관찰문 쓰기. 신청 안내. 10월 28일부터 11월 25일 매주 토요일 오전 11시부터 오후 1시. 신청은 사무실에 방문 및 전화로 접수 가능합니다. 이번 가을 우리 자녀들의 새로운 달란트를 발견하는 특별한 자리에 함께할 모든 어린이들을 환영하며 기다립니다.